이거 줄까?
응.
응.
실물 실물.
이것도.
근데 아직 안 됐나 본데?
아직. 근데 어제 해봤는데 진짜 한 얘기하는 거 한 1, 2분 뒤에 대화 주제가 우리가 방금
아, delay가.
싱크가 안 1, 2분.
Delay가 있어요.
Delay가 좀 1, 2분이 있어.
그리고
실물 보여드릴게요. 한번 딱 쳐줘. 소리 한번 들어봐.
너무 센 소리가 나는데?
하하하.
뭐 baby?
예!
감사합니다 진짜.
Congrats.
감사합니다.
두 개.
형 상 이름 하나씩 읽어줘요.
네. AAA 10 History of K-pop Monsta X.
History of K-pop.
AAA Best Artist Award Singer Monsta X.
Oh my god.
Yeah.
몬베베.
Oh my god.
그 늘 약간 그 희열이 있어요. 늘 언제나 몬스타엑스 이거 했었을 때. 네, 아까도 좀 그 있지 않았어요? 몬스타엑스 이렇게.
Monsta X.
그게 좀 희열이 있었어요 그때.
네, 진짜 예상치 못해가지고.
요거는 두 번째 거 상, 그러니까 history는 진짜 놀랐어.
내가 아예 예상 못했는데.
둘 다 나는 못했어. 사실 순서를 모르는 <laughs> 상황이어가지고. 이거 그 Artist Awards 이거는 뭐 많은 팀이 받는 건지 사실 순서를 모르니까.
아, Best Artist는 또 다양한 분들이 또 많이 받았고
예, 예.
그치.
그래도 감사합니다.
오늘 정말 그 멋진 그 배우분들도 정말 많이 오셨고 멋진 가수분들도
네. 네.
한번 들어줘요. 주헌이 비춰줘.
와가지고
오케이.
좋았습니다. 너무 행복했습니다.
저 오늘 저게 전체 출연자 단체 사진 맨 앞에서 찍었어요.
그니까.
아, 형이 제일 앞에 있었어?
형 완전 센터 제일 앞에.
거의 이제 이준호 형님, 장원 형님 옆에 바로 제가.
어쩌다가? 야.
아니 갑자기 방향을 바꿔서
잘했어, 잘했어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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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뒤집어가지고.
그래서 뒤로 가려고 했는데, 예, 제가 오늘 앞에서 있었습니다.
맞아. 진짜.
이거 어떻게 생겼는지 자세히 보여줄까요?
생각지도 못한 상 두 개를.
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
아, bling bling.
이렇게. 이렇게. 신기하죠?
형원이가 소감을 얘기 안 하지 않았나?
안 했지, 안 했지.
네, 일단
아니, 너 해. 너 하고 줘.
너 해, 너 해도 돼.
그래 그렇게 있어.
아니 그래도 같이 나오면 좋지 않을까?
어이구야. <laughs>
네. <laughs> 네.
아니야, 그냥.
일단 잘 가려주세요.
가릴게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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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네, 일단
아, 그 각도를 형이 이렇게 약간 좀 그 조정하는 셔누 형이 좀 됐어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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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이렇게 형 이렇게 형 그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?
나 그냥 쿨하게 있을게.
너무 야한가?
<laughs> 나 그냥 쿨하게 있을게. 아니야, 아니야 하니까.
아, 셔누 형의 그 레전드 밈.
네.
아, 너무 야한가?
아, 너무 야한가?
네, 하여튼 그 저희가 지금 10주년이 됐는데 10년 동안 이제 무대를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감사한데 이렇게 큰 시상식에서 또 이렇게 상을 받고 이렇게 몬베베 분들을 얘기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좀 기분이 좀 이상하면서 좋은 그런 기분이었는데 앞으로 내년도 그렇고 좀 저희가 열심히 해가지고 내년 연말에 또 이렇게 멋진 시상식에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그렇지. 와야지. 그땐 또 뭐 다른 노래로 오겠지.
이번에 저는 setlist도 사실 너무 좋았거든요.
무친.
처음에 시작한 무단침입과 시작해서 최근에 이제 가장 최근에 노래인 또 여러분들 보고 싶었던 이제 Do What I Want 하고 그리고 또 대상 받았던 Love Killa.
그 생각보다 Love Killa. Love Killa를 진짜 보고 싶어 했던 몬베베들이 많아. 아, 뭐, 앉아야지.
그리고 우리 그 뭐 가까운 스태프분들을 그 shout-out을 못했어가지고 우리 또 매니지먼트, 안무팀, 헤어 메이크업, 스타일리스트 항상 예쁘게 꾸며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그래.
진짜. 헐, 뭐? 사실 오랜만에 시상식이잖아요. 너무 흥분한 거야.
아 진짜?
무단 침입을 하는데 나도 와 진짜 중간에 한번 어깨가 빠질 뻔했어. 이거 휘두르고 하다가 안 빠졌지.
근데 안 빠졌지.
Let's go!
뿡!
나는 건강하니까.
근데 뿡!
Lucky lucky.
그다음에
이게 송출이 어떻게 됐는지 아직 저희가 모니터를 제대로 못 해가지고 진짜 인이어 상에서는 정말 저희가 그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올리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.
나도
진짜
진짜 멤버들도 다 막 doubling도 막 치고 했는데 열기가 <laughs> 얼만큼 느껴졌는지 좀 궁금하네요.
오늘 래퍼 된 줄 알았어.
얼른 모니터 해보고 싶어요.
아 무대 맞아 모니터 좀 해야겠다 빨리.
예.
아직 못 봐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.
예. 예. 진짜 정신없이 무대를 해가지고.
그래서 항균이가 없으니까 또 뭔가 더 열심히 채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나 진짜 나 어떻게까지 했냐면 그 Love Killa 그 사비 화음도 다 넣었어.
맞아.
자, take shot, 사.
아니 처음에 그 주헌이 네 Do What I Want 하고 이제 내가 원래 받기로 했잖아. 거의 목소리가 한 3개 이상이 나오는 거야 창균이 파트 때.
맞아 맞아 맞아.
그래서 아 역시
아 해야겠다 이거는 채워야겠다.
창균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어쨌든 형들이 한 세 목소리 이상으로 너의 빈자리를 채웠다.
네.
그래. 보고 있니 막둥이?
그래 창균 보고 있을지 뭐 자고 있을지 밥 먹고 있을지 뭐 모르겠지만
분명히 봅니다, 창균. 네.
한국은 11시, 아 12시 정도 됐겠다.
지금 11시 45분.
지금요 11시 45분이요.
와, 눈 같다.
하여튼 그래요.
아니 그 여러분들 그 confetti 내려올 때,
Confetti를 되게 아낌없이 주셔가지고.
네, 아낌없이 주는 confetti 혹시 앞에 잘 보이셨나요?
안 보였죠?
잘 안 보였어요.
잘 안 보였어요.
그 저희가 저도 이제 하다가 딱 여기서 이제 confetti가 이제 예.
맞아요.
아, 준호 MC 오늘 준호님께서 주헌이 머리에 confetti 붙은 거 잘 봤다고.
아, 진짜.
선배님께서 그런 말씀.
Confetti 우리 무대 멋있었다고 해주셨어.
여기,
아, 붙었어 거기에.
아, 그리고
여기 이마에 이렇게 붙어가지고 그랬습니다.
아 진짜 많이 붙던데? 나는 가슴팍이 이렇게 파져 있는데 여기에 막 겁나 붙더라고.
땀 또 많이 나니까.
그래서 막 이렇게 털어내면서 했는데.
<laughs> 야, 이게.
아, 이거 이렇게 떨어졌어요, 이렇게?
아 이거 좀 좀 그렇긴 한데, 아니 웃긴 게 하나 아까 그 말해도 되려나? 이 말해도 되겠지?
아,
아 제가 이제 무단 침입을 하고 돌출을 나가잖아요. 멋있게 이제 덩덩덩 막 빡, 막 짧은 약간 댄스 브레이크 그런 비슷한 느낌으로 하고 앞으로 가서 이제 이거 해야 되잖아요. You know that 해야 돼. 내가 막 하면서 막 Shout out to 뭐 make some noise, go shame 하면서 갔어. 딱 가고 있는데 앞에 분명히 카메라가 내 정면에 있어. 근데 그 센터가 안 보이잖아요, 사실. 너무 조그맣고. 그래서 난 내가 센터에 있다고 생각했거든. 근데 셔누 형이 여기에 있는 거야. 바로 옆에 있는 거야.
1번에.
원래 기현이가 센터고 제가 그 옆이거든요. 근데 기현이가 어떻게 했냐면 여기가 센터예요. 근데 기현이 이렇게 있다가 내가 얘 바로 이렇게
아 내가 보여줄게. 아니 너 여기 있어봐.
아니, 둘이 같이 걸으면 되잖아.
있었어.
여기가 셔누 형이야?
여기 셔누 형 있고 내가 여기 있고 너가 여기로 서더라고.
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오다가 셔누 형이 너무 가까이 있음을 느낀 거지. 이미 이걸 들어가야 되는데 약간
그렇게 있었어?
이렇게 있었어.
큰일 났음을 느꼈어.
<laughs> 이렇게 갔어.
이렇게 갔어. 나 안 나갔다 그러더라고 방송에. 너무 다행이야.
저
나왔어야지.
다행이다.
뭐 한 가지만 말씀드려도 될까요?
뭐 되지.
사실 저희가 연습할 때 저희 안무가 형이랑 저희 댄스 브레이크 중에 등 그등 그등 하는 박자가 있어요.
응. 응. 네.
거기에서 원래 Make some noise를 하기로 사전에
어허.
아!
맞춰놨어요.
어허.
그래서 저는 거기에다가 Make some noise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 한 두세 박자 앞에 기현이 형이 <laughs> Make some noise 이거를 하길래 제가 합 <laughs> 제가 합 이렇게 어?
언제?
이거 댐브 하고 갈 때일
든,
원래
거야 아마.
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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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든.
이거 댐버 하고 나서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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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하고 땅.
하고 등 가잖아.
가잖아. 끝나기 네 박자 전.
거기에 등 그등 그등 거기에 Make some noise를 하기로 원래 연습실에서
서, 너,
아 미안.
맞췄잖아.
아 내가
연, 네.
아이, 뭐
아니야,
오케이.
미안하지 뭐.
잘했어.
아니야, 괜찮아, 잘했어.
가다가 뭔가 이 마가 뜨면 안 될 것 같은 이 느낌이 있는 거야.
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지. 그러니까.
맞아, 맞아. 그런 느낌 있었어.
그래서 이거 그냥 넘어갔다. 그래서 예?
합 했어요?
그냥 진짜 아우.
합 했어요? 에이, 그렇지.
죄송해요. 자, 여러분들
하여튼
에.
감사합니다.
텐션 좋다.
하여튼 너무 오늘 덕분에 상도
예.
그러니까 우리 가오슝 몬베베들도 만나고 아 진짜 많더라고.
받고 무대도 열심히 하고 너무 좋았습니다. 음.
高兴是很高兴 아닙니다.
고마웠어요. 아, 很高兴.
찐짜오슝.
아, 그러니까 원래 찐짜오숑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.
원래 찐짜오슝을 준비를 했는데
高兴 찐짜오숑 그거 하려고 했는데 왜 안 했어요?
그 제가 다음에 대만 오면 하려고요.
네. 아, 다음에 또 뭐 있으니까
다음에 대만에. 네.
아니, 주헌이가 하면은 조용해질 것 같다고 <laughs> 자신감이 없어서 못했어.
아, 생각보다 그 제가 시뮬레이션 많이 돌려보는 스타일인데 안 되더라고요.
발음이 diction이 좀 안 좋네.
느낌이 안 왔어요.
또 떴죠 이미.
어떤 거요? 아, 떴죠, 떴죠.
그때 하면 되겠네.
골든 디스크 1차 라인업에 저희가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으로 이제 올라갔는데
그때 이제 뭐라고요? 뭐라고 한다고요?
이렇게 있던데?
高兴?
찐짜오슝.
찐짜오숑
진짜싱.
네.
그게 약간 소리 질러 그런 느낌.
찐짜오슝.
그거 꼭 해주기.
오케이, 오케이. 그때 골든 디스크 때 제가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 찐짜오숑.
오케이, let's go.
저희 감사합니다.
너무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마지막 인사를 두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Good night.
오케이.
다들 오늘 잘 주무세요.
안녕히 주무세요.
Good night!
고마워요.
사랑한다!
몬베베. 잘 자.
아, 잠깐 형 얼굴 나오겠다.
아둠이 아둠. Let's go.
뿡.
어.